이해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GPR은요, 레이더 탐사로 지하 매설물의 위치를 조사하는 탐사를 GPR 탐사를 해요. 그 다음에 요거의 적용성은 이건 지하 매설물 조사입니다. 그렇죠? GPR 요것도 면접관 뻔질나게 물어봐. GPR이 몇 페이지에 있냐? 그 바로 뒤에 있죠? Front jacking 다음인가요? 앞에 뒤에 58페이지 한번 봐보세요. 이것도 내가 시험 보기 전날 바로 얘기해 준 거 아닙니까? 예, GPR. 그러죠? 예, 그래가지고 GPR 탐사. 그래서 거기 보면 특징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장비가 간단하고 해상도가 높고, 그렇죠? 예. 요거는요, 특징이 장비가 간단해. 그 다음에 해상도가 정밀하다. 그죠? 예. 그 다음에 고주파를 사용한다. 고주파를 사용하는 탐사. 이거는 그냥 늘어놓은 겁니다. 이것도 레이더라는 게 그 얘기거든요. 예, 그 다음에 10m 이상의 거기에 보면 전문 용어가 있는데 가탐심도 곤란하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지하 매설물 조사를 했어. 그럼 이걸 연달아서 상수도관, 하수도관, 지중 케이블, 통신 케이블, 그 다음에 석유 탐사. 석유 탐사할 때도 쓰는 거예요. 중동 지방에서 석유 탐사에도 이용이 된다. 그럼 완벽한 답이에요, 그냥. 그래서 거기에 보면 GPR 탐사는 전자파를 송신으로 해서 어쩌저쩌저쩌 이래가지고 전자파를 해서 기존에 존재하는 각종 구조물의 위치와 형상을 해석하는 거예요.
위치와 형상조사, 위치와 형상을 조사하는 탐사다. 탐사다. 레이더 탐사. 그죠?